안녕하세요, 디테일러입니다. 예, 정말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은 재밌는 건축물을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건축물은 바로 요겁니다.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 자, 이 건축물 퀴즈 낼게요. 건축가는 누구이고 이 건축물이 세워진 위치는 어디인가? 자, 건축가 먼저. 이게 뭔가 약간 정형적이지 않고 좀 해체주의적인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프랭크 게리 80점입니다. 프랭크 게리라고 하기에는 너무 덜 해체주의적이지 않나요? 예, 이렇게 비정형적인 건축물을 할 수 있는, 좀 이쁘게 나오는 그런 건축물을 할 수 있는 거는 자하 하디드입니다. 예, 그러면 넘어가기 전에 자하하디드 먼저 조금 짚고 넘어갈게요. 자, 자하하디드는 누구인가? 1950년생입니다. 1950년생인데 2016년에 타계하셨어요. 그의 탤런트에 비해서 너무나 일찍 돌아가신 게 아닌가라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이라크 바그다드 출신이에요. 이라크 바그다드 하면은 남녀 차별이 좀 심하다라는 특징을 들 수가 있고, 어릴 때 그 넓은 사막을 보면서 자랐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비정형적이고 유선형적인 이런 아름다운 건축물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행히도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지만 그의 아버지가 여행도 많이 하고 그를 아주 자유롭게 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유로운 사고방식을 가지고 자란 것 같고, 그 결실로 이제 결국에는 그가 영국에 있는 아주 유명한 건축학교죠. AA 스쿨에 들어가게 됩니다. AA 스쿨에서 또 굉장히 중요한 인연을 만나요. 바로 렘콜하스죠. 렘콜하스의 OMA의 건축사 사무소죠. oma 사무소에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가서 승승장구해가지고 파트너까지 치고 올라와요. 파트너까지 올라왔는데 차버리고 본인의 길을 갑니다. 본인의 건축사 사무소를 차리고 본인이 이제 대표가 되는 거죠. 이게 참 재밌는 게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특징 중에 하나인데, 성공한 사람들 보면 남들이 만들어 놓은 그 프레임을 버리고 결국에는 자기의 길을 찾아간다. 이게 바로 성공의 아주 필수 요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점입니다. 결국엔 그가 사무실을 차리고 좀 만만하지 않았어요. 그의 별명이 페이퍼 디자이너라고 조롱을 받기까지 합니다. 페이퍼 디자이너가 뭐냐면 설계는 많이 하는데 정작 지어진 건축물은 없는 거예요. 자하하디드 같은 경우는 왜 그랬냐 하면은 워낙 좀 형이상학적인 건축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유선형적이고 정형적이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설계는 할 수 있지만 시공으로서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시공의 어떤 그 당시 80년대니까 시공의 어떤 기술력도 떨어졌던 그런 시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건축물로서 실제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좀 떨어지는 거죠. 그 시대상 자체가. 그래서 그가 이제 페이퍼 디자이너 소리까지 들었는데 존버합니다. 10년 동안 존버해요. 10년 동안 그가 설계한 것 중에 지어진 건축물이 단 한 개도 없었어요. 그런데 10년이 지나고 비트라 소방서를 처음으로 시공이 되기 시작합니다. 비트라 소방서를 기점으로 그때부터 이제 승승장구 해가지고 이름을 날리게 돼서 결국 2004년에 건축계 노벨상이라고 불리우는 프리츠커상을 수상을 하게 됩니다.
Zaha, could you come up?
여성 단독으로는 자하디드가 유일하게 프리츠커상을 수상을 합니다. 자, 이 헤이다르 알리예프 센터는 아제르바이잔의 수도 바쿠에 있습니다. 이 바쿠라고 하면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곽튜브 형님, 우리 곽튜브 형님의 영상을 보다 보면 거기 이 건물이 나옵니다. 이 헤이다르 알리예프 센터 이 명칭, 이름은 어디서 왔느냐. 이 헤이다르 알리예프는 예전 대통령이에요. 지금 아제르바이잔 대통령의 아버지죠. 친아버지. 전 세대 대통령이자 독재자. 그래서 약간 뭐랄까 그 국가에서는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아요. 그 잘한 점도 있고 못한 점도 당연히 있겠죠. 그 명과 암이 공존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내용은 제가 뭐 굳이 코멘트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여튼 전 대통령의 명칭을 따가지고 이 건물 이름을 지었습니다. 한 가지 더 독특한 점이 이 설계 컨셉이 이 헤이다르 알리예프 대통령의 서명, 그 서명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이 건축물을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서명이 이거예요. 서명은 이렇게 생겼고, 이 건물을 보더라도 이 입면뿐만 아니라 이 위에서 본 모습도 약간 서명을 좀 본따서 비슷하게 만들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디자이너는 당연히 자하디드죠. 그런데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자하디드 architect, 뭐 그 건축사 사무소에서 한 거고, 조금 더 엄밀히 말씀드리면 자하디드하고 패트릭 슈마허라는 디자이너가 같이 디자인을 한 겁니다. 이 패트릭 슈마허는 자하디드 건축사 사무소의 수장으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 건물의 연면적은 10만 1801제곱미터예요. 평으로 환산하면 약 한 3만 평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한 3만 700평 정도 되는데 감이 안 오시잖아요. 일반의 건축물들은 그냥 그 건축물끼리 있기 때문에 비교적으로 스케일이 가늠이 되는데, 이 알리예프 센터는 저도 가보진 못했지만 이 벌판에 있어요. 벌판에 덩그러니 놓여있기 때문에 스케일이 감이 안 와요. 이게 진짜 큰 건물인지 작은데 크게 보이는 건지. 그래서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우리 DDP 있죠. 이 DDP도 자하디드가 설계를 한 건물이죠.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의 연면적은 한 26,000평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알리예프 센터 대비 DDP가 한 85% 수준의 규모예요. 한 15% 정도 차이가 나는 그런 규모라고 보시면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렸고요. 조금 더 보강하자면 높이는 74m입니다. 74m면 보통 일반 건축물로 치면 한 15층, 15개 층 내외의 높이인데 여기서는 8개 층으로 건축을 했고요. 주요 구조는 이제 철근 콘크리트, 그리고 철골, 그리고 이제 외피로 둘러싸여져 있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는 이제 기초하고 주 구획을 나누는 내력벽, 그리고 철골을 받치는 그런 부분을 철근 콘크리트로 코어를 형성을 한 거고, 철골이 세워지고 이 모든 철골은 외피를 다 받쳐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철골은 모두 5,500톤이에요. 5,500톤의 이 철골이 4만 제곱미터의 외피를 모두 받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4만 제곱미터니까 한 12,000평 정도 넓이, 굉장히 넓죠. 이 넓이의 외피를 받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외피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GFRP라는 재질로 만들어졌고요. 이게 뭐냐면 Glass Fiber Reinforced Polyester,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 유리섬유 강화 폴리에스테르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재질은 아무래도 유리섬유가 들어가다 보니까 경량성이 있고 흡음성, 그리고 단열성, 대략 이 세 가지 부분에서 뛰어난 성능을 가지게 되는 거고요. 이 외피가 한 조각 한 조각 있잖아요. 이게 모두 17,000 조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17,000 피스짜리 그 퍼즐을 맞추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굉장히 어렵겠죠. 각각의 퍼즐을 제대로 올바른 위치에 이렇게 설치하는 그 노하우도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 자하디드하고 프랭크 게리 쪽에서 아마 큰 노하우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내부 설명드릴게요. 내부는 뭐 크게 말씀드릴 건 없는데 약 1000석 규모의 강당, 그리고 뭐 회의센터, 회의를 하는 곳, 그리고 뭐 전시회장, 그리고 박물관, 뭐 공방, 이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여기를 방문했던 사람들의 어떤 그 리뷰를 보면은 뭐 딱히 그렇게 눈에 띌 만한 전시를 하지는 않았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아무래도 좀 사회주의 국가라 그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자, 이렇게 대략적으로 헤이다르 알리예프 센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TMI 3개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이 바쿠, 이 아제르바이잔의 수도인 바쿠가 그러니까 바람이 부는 곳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 명칭에 걸맞게 바람이 굉장히 세다고 해요. 그 말은 풍하중을 좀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될 거고요. 또 한 가지가 지진 지역이라고 해요. 그래서 종종 지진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두 가지 포인트, 풍하중과 지진 하중을 잘 고려해서 설계, 시공을 해야 됐고요. 그 부분이 좀 설계하고 시공하는데 좀 어려웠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는 법규 관련된 내용인데요. 건축을 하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 건축법이 굉장히 까다롭잖아요. 뭐 안 되고 뭐 안 되고 뭐 지켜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특이한 형태의 건물을 세우기에는 건축법규에 딱 맞아 떨어지지 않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헤이다르 알리예프 대통령이 당시에도 국내 건축법을 바꿔가면서까지 자하디드를 전폭적으로 좀 지원을 했다고 합니다. 굉장하죠. 이거는 사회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시스템이 아니었을까. 자, 마지막으로 준공일이에요. 이 준공일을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는데 그 이유가 제가 찾아보니까 준공일이 두 개로 나눠지더라고요. 하나는 2012년 5월 10일이에요. 이 2012년 5월 10일에 정식적으로 대통령도 참석을 하고 여러 유명 인사들이 와가지고 정식적으로 개관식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몇 달 뒤에 이제 잔여 작업을 하면서 옥상에서 용접 작업을 하는 도중에 불이 붙었다고 해요. 그래서 옥상이 다 타고 실내도 일부 불이 번져가지고 그 보수 공사를 한 1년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2013년 11월 5일에 정식 준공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한번 헤이다르 알리예프 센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